사후 약방문입니다. 자, 사자는 이미 설명했죠. 자, 이것은 뭐요? 살을 발라먹고 남은 뼈다귀를 버려놓은 모양, 이렇게 마당에다 버려놓은 모양, 요거요. 그러니까 마른 뼈만 있죠. 앙상한 뼈 알만. 앙상한 뼈 알입니다. 마른 뼈, 앙상한 뼈란 이야기죠. 자, 음은 뭐예요? 알자란 말이죠. 알. 죽음 재앙을 나타냅니다. 죽음 재앙, 안 좋은 것이 되죠. 자, 마른 뼈만 있는 사람, 앙상한 뼈만 있는 사람한테 비수를 딱 대버렸어. 죽어버렸어. 죽을 사. 제가 이것은 외워지게 그냥 만들어 드린 것이고, 원래는 이게 시체야, 시체. 시체고 옆에 사람이니 이 사람이 시체, 죽은 사람 옆에서 사람이 애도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슬프지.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애도하는 모양인데 사람 인자 있으면 이상하잖아요. 그게 이렇게 바뀐 거예요. 죽을 사자가 됐고, 또 시체가 나란히 등지고 이렇게 두 시체가 나란히 있다는 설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요건 뭐 죽을 사자는 다 알겠지만 참고로 설명을 좀 드린 것이고, 죽을 사자하고, 자, 후자 뒤후자 설명 생략합니다. 뒤후자. 자, 뒤후자는 약자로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이건 뒤후자 약자도 되지만 왕후 후자, 왕후 후자도 된다는 걸 알아두시고, 약방문. 자, 약자기 전에 이건 작을 요자죠. 자, 실사에 요거 딱 떼버리니까 작아졌으니까 실이 작아져서 작을요. 자, 이건 흰백자 알죠? 생략합니다. 작을요. 나무 목자입니다. 자, 작고 작은 나무. 나무를 작고 작게 쪼개서 흰색을 칠해. 외워지기 좋게 제가 지금 말을 만든 것입니다. 그거 가지고 따지지 마세요. 작고 작게 나무를 쪼개가지고 뭔 색을 칠한다고? 그럼 뭘 만들까요? 악기를 만들어. 악기. 악기를 만들어. 나무 쪼개가지고 흰색 칠해서 악기 만든다고. 악기로 연주하죠. 풍류, 풍류를 즐깁니다. 풍류악자가 대표적인 음입니다. 풍류악이에요. 이게 즐거울 낙이 대표가 아니에요. 풍류악입니다. 악. 그리고 악기로 연주하고 그러니까 즐거워 안 즐거워? 즐거우니까 즐거울 낙이 됐어요. 옆에 사람들이 좋아해 안 좋아해? 좋아할 요자가 됐어요. 산을 좋아하고 물을 좋아한다. 요산 요수. 그 다음에 낙은 오락. 오락할 때 낙자죠. 그 다음에 음악. 악기 할 때는 풍류악이죠. 자, 여기서 세 가지 의미 된다는 거 알아두고, 자, 이게 먼저 알아놓고, 자, 즐거울 낙자, 풍류악자, 좋아할 요자인데 거기에 풀이 있어. 풀. 풀은 원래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그래서 줄여서 그냥 이렇게 쓰는 거예요. 원래 풀은, 자, 요겁니다. 요거. 요게 원래 풀이야, 풀. 근데 이렇게 줄여 든다 말이고. 자, 요것은 풀철, 풀철이라고도 하는데 왼손 좌이기도 해. 왼손 좌, 왼손 좌 또는 풀철이기도 하고. 자, 오른손 우자는 이게 오른손 우자야.
근데 왼좌는 이게 왼좌고 왼쪽 좌, 오른우는 이게 오른우고, 오른쪽 오른우, 왼쪽 왼쪽 좌, 왼좌, 오른우, 그건 쪽을 나타내는 거고, 왼손 좌, 오른손 우라 이 말이죠. 이해했죠? 오른손 우, 또 우. 오른손으로 또 하고 또 하고 어떤 일을 오른손 왼손보다 더 편하니까 오른손 우 또 우 해봅니다. 오른손 우 또 우, 오른손 우 또 우.
오른손 오른손 풀철, 왼손자,
자, 요것은 풀철, 왼손 좌. 자, 요건 오른 우, 오른쪽 우.
오른 우 오른쪽
오른쪽 우 방향을 나타내는 거. 요건 왼쪽 좌, 왼좌.
왼쪽 자,
구별 확실히 하고, 이왕 한 김에 우리는 뿌리 뽑아 뭐든지. 한자도 뿌리 뽑고 중국 간체자, 중국어, 일본어, 영어, 외국인 대상 한국어, 그리고 국어 및 모든 암기 과목에 있어서 용어까지 뿌리 뽑는다는 거지. 용어까지. 명사의 90%, 동사, 형용사, 부사 등 합쳐서 73% 정도가 한자어. 모든 전문 과목 용어는 대부분이 한자어이기 때문에 굳이 한자를 쓰고 읽고 안 하더라도 어떻게 한다고요? 아인과목 공부할 때는 그 한자를 단어를 구성하고 있는, 용어를 구성하고 있는 그 글자가 어떤 한자인지 그 한자 뜻, 음 정도는 알고 가자 이 말이지. 쓰고 읽기는 못해도.
네,
그러면 그 단어나 용어가 쉽게 해득이 되고 오래 기억을 한다는 말씀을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자, 지금 약자 하려다가 <laughs> 여기까지 왔죠. 자, 써봅니다. 풀초가 아까 변형 다 설명했죠. 자, 이게 밑에 있는 게 뭐예요? 밑에 있는 게 즐거울 낙자, 풍류학자, 좋아할 요자, 요산, 요수 했죠.
풍요, 알요,
여기서 즐겁다 해봐. 즐거워해. 자, 몸이 즐거워하는 풀, 몸을 즐겁게 하는 풀 다 되겠죠? 뭐예요? 약 아니에요, 약. 약을 먹으면 뭐 달다는 게 아니고 쓰지만 몸에 들어가면 몸이 좋아지니까 몸이 즐거워지는 거죠. 몸을 즐겁게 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양약자입니다. 자, 중국 간체사에서는 이렇게 앞 밑에 있는 게 변하고 위에다가 풀초가 되면 이게 양약자가 되겠죠. 간체자에서는. 참고로. 자, 이렇게 해서 약자. 뭐 약자를 여러분이 모를 것 같아 제가 설명드린 게 아니고 한번 설명해 본 겁니다. 약 방문. 이 방문이라는 것은, 자, 방자는 모나, 우리 모서리, 모날 방자 또는 방향, 방위를 나타내죠. 장소를 나타내는 경우도 있고, 문자는 그런 문자죠. 그럼 약방문은 뭐예요? 약방문. 이 약방문은 뭘까?
처방전,
지금으로 보면 처방전이죠. 한번 어쩌다 맞췄네. 소가 뒷발질하다 지잡았어요. 소 황소가 뒷발질하다 지잡았어. 그죠? 원래 알고 있었던 거예요. 자, 약방문은 쉽게 말하면 어떤 약을, 약의 이름, 어떤 약을 어떤 정도 분량으로 조제해라 하고 써놓은 글이죠. 쉽게 말하면 약의 종류와 분량을 적어놓은 글.
문서, 그게 약방문인데 지금으로 보면 처방전 같은 거죠. 자, 근데 죽은 다음에 처방전을 주면 뭐해? 약을 줘도 필요 없죠. 그때는 죽기 전에 고쳐야지. 그래서 이런 거 비슷해, 안 비슷해?
비슷해요.
소 잃고 외양간 고쳐봤자 필요 없고, 양 잃고 외양간 고쳐봤자 외양간이 우리 고쳐봤자 필요 없고, 양 잃고 우리 고쳐봤자 필요 없고, 그다음 죽은 다음에 처방전 주면 뭐하냐? 아무 좋은 처방전 만병통치약을 주면 뭐하겠어요?